우리 반의 재현이는 우주 최고 장난꾸러기예요. 자꾸 입으로 푸푸 침 공격을 하는 거예요. 푸푸 공격을 받으면 너무 기분이 별로예요. 저번 시간에는 양치 시간에도 푸푸 공격을 했어요. 나는 기분이 나빴어요. 어느 날 엄마랑 같이 마트에 가는데 지나가다가 길에서 재현이를 봤어요. 재현이가 엄마한테 혼나고 있어요. 아주머니, 나도 재현이에게 할 말이 있어요. 나는 재현이와 엄마를 향해 뛰어가서 말했어요. 저번에 재현이가 양치 시간에 있는 거품을 앞에 있는 저한테 푸푸 뿜어서 제가 얼굴에 다 맞아서 기분이 진짜 별로였어요. 다른 날에도 푸푸 침 공격해서 우리 반 선생님도 재현이 엄청 많이 혼냈어요. 진짜 나빠요. 나는 쉴 새 없이 그날 내가 안 좋았던 걸 이야기했어요. 집에 돌아온 뒤 엄마가 나에게 설명해 주셨어요. 민준아, 친구가 혼나고 있을 땐 아무 말 걸지 말고 기다리거나 지나가야지. 그때 잘못을 이르거나 같이 혼내는 건 잘못된 거야. 어, 왜요? 푸푸 공격은 나쁜 건데요. 친구는 친구를 혼낼 수 없어. 혼내는 건 어른만 할 수 있어. 그리고 두 번 혼나면 친구는 백 개보다 더 많이 화가 날걸. 친구가 고자질쟁이라고 생각할지도 몰라. 친구가 혼날 때에는 조용히 모르는 척 해주자. 속상한 건 어른들께 말해주기. 알겠지? 네, 엄마. 다음부턴 조심할게요. 얘들아, 친구에게 기분 나쁜 일이 있어도 친구가 혼나고 있을 땐 그걸 말하면 안 되는 거예요. 꾹꾹 참고 기다렸다가 다음에 엄마에게 말해주는 건 어때? 그럼 오늘의 다아교실 상황인지 이야기 끝. 다음에 다시 만나요.